오케이, 사과, 음, 사과에 나오는 문법, 주격 관계대명사와 접속사 if. 자, 관계대명사. 좀 이제 어려운 개념의 문법이 나왔는데, 관계대명사인데 이건 주격으로 쓰인 거야. 주어, 주어. 이제 주어의 자격인 관계대명사. 이제 관계대명사 앞에는 항상 이제 명사가 있어. 그러니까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오잖아. 그럼 요 앞에는 반드시 명사가 와, 명사가. 요걸 우리는 선행사라고 해, 선행사. 이제 이거 관계대명사는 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야, 관계대명사가. 자, 관계대명사 절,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절이니까 주어, 동사 뭐 이렇게 있겠지, 그지? 주어, 동사가 들어있는 것을 우리가 절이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to부정사 같은 경우는 그냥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잖아, 그지? 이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줬을 때 이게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었지. 근데 이거는 절이야, 절. 관계대명사 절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이 관계대명사 절 전체가 뭘 역할하는 거야? 명사를 꾸며주니까. 어. 형용사 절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 그지? 형용사 절을 역할하는 거야. 한마디로 말하면 형용사 역할을 어, 형용사 역할처럼 하는 거야. 명사를 앞에서 꾸며주는 거야. 명사 앞, 앞에 있는 명사를. 자, 그래서 관계대명사가 주어의 역할을 할 때 그걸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한다. 일단 개념을 알겠죠? 자, 문장을 한번 봅시다. 문장을. 자, 이 문장을 한번 좀 확대를 해서 보면은 잘 보세요. 자, 어떻게 돼 있어 이게 지금. He is my classmate. 주어, 동사, my classmate. 그는 나의 학급 친구입니다. 그지? 주어, 동사, 이건, 이건 주격 보어네, 그지? 어, 이형식 문장이야. 그는 입니다. 나의 학급 친구. 그런데 이 학급 친구가 어떤 친구냐? 누구냐 하면 lives 살고 있는 next door 옆집에. next door는 옆집이지. 옆집에 살고 있는. 여기 또 주어 동사가 또 나왔지. 이게 전부 다 관계대명사 절이야, 이게. 여기가 주어 동사가 나온 거란 말이야. 그지? 관계대명사 절이야. 그런데 요 관계대명사가 요게 who가 관계대명사거든. 그 앞에 뭐가 나온다 그랬어? 명사가 나온다 그랬지. 얘를 뭐라 그랬다 그랬어? 선행사. 그렇지? 이 선행사를 꾸며주는 거야. 이 절 전체가. 그러니까 옆집에 살고 있는 나의 친 학급 친구이다. 이런 말이야. 그는. 오케이? 다음. This is the robot. 이것은 로봇입니다. 근데 어떤 로봇이야? Can dance. 춤출 수 있는. 춤출 수 있는 로봇. 관계대명사, which가 관계대명사야. 주어, 그 다음에 동사가 나왔죠.
이렇게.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다음에 관계대명사 다음에 얘네가 관계대명사야. 지금 지우고 얘네가 지금 아, 자, 얘네가 관계대명사란 말이야. 그지? 그 관계대명사 다음에 동사가 나왔지. 여기도 동사지. 그지? 이렇게. 그래서 관계대명사 다음에 주, 동사가 나왔다는 얘기는 이 앞에는 뭘 역한다는 얘기가 주어라는 얘기지. 얘도 주어라고. 그러니까 주격 관계대명사라는 거야. 오케이? 자, 일단 분석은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러면 주격 관계대명사는 who 또는 which, that 관계대명사는 얘네들이 쓰이는데 선행사가 앞에 남아있는 관계대명사가 여기 있으면 그 앞에는 명사가 반드시 온다고 했어요. 이 명사를 우리는 뭐라고 말해? 선행사 앞에 온다 그래서 선행사야. 이 선행사가 사람, 사람일 경우 who를 쓰고 선행사가 사물이나 동물일 때는 which를 써, which. 그리고 선행사가 사람이고 사물이고 동물이고 뭐 아무거나 다 나올 때 that을 써. 그러니까 that은 언제나 쓸 수 있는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여기 밑에 한번 봅시다. 그러면은 자, 조금 확대해서 한번 볼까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한번 봅시다. 음흠. 잘 보이죠? The boy, 그 소년. 근데 그 소년, 원래 이게 이 문장 전체가 있는데 이 문장 전체 얘네가 다 주어야. 사실은 주어. 얘가 동사잖아. 얘가 주격 보어네. 그지? 그러니까 the boy, 그 소년은 나의 형입니다. 또는 동생, 남동생입니다. 근데 그 소년이 어떤 소년인지를 꾸며주는 거야. 얘네들이 관계대명사 절이. 누구냐면 자, that도 쓸 수 있다 그랬지. 사람이 선행사가 사람일 때 is walking 걸어가고, 아, walk가 개니까 이건 걷는 것이 아니라 산책시키다. 그지? 개를 산책시키고 있는 그 소년은 야, 그지? 자, 다시 얘가 관계대명사야. 관계대명사 앞에는 명사가 온다 그랬어. 그치? 이걸 선행사라 그래. 근데 이 관계대명사 절 전체가 이걸 꾸며주는 거야. 개를 산책시키고 있는 그 소년은 입니다. 나의 형. 이렇게. 다음. I have to, 나는 해야만 해. Take the train. 기차를 타야만 합니다. 그지? 근데 어떤 기차야? 사물이네, 사물. 얘가 관계대명사고 얘가 선행사잖아. 그지? 선행사가 사물일 때는 우리 which나 that을 쓴다 그랬어. 그지? 어떤 기차냐면 goes to 부산, 부산으로 가는. 그러니까 뭐야? 부산으로 가는 기차를 나는 타야만 한다. 이런 뜻이 되겠지. 그지? 다음 I have a cat. 나는 고양이를 한 마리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게 어떤 고양이야? 자, 동물일 때 which나 that을 쓸 수 있다 그랬어. Has blue eyes. 얘가 이제 주어 역할하고 동사가 나왔잖아. 그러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얘기야. 관계대명사가 주어 역할하면 주격 관계대명사야. 그 다음에 동사가 나왔으니까. 뭐야? 파란색 눈을 가지고 있는 한 마, 한 고양이 한 마리를 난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이야.
이해되죠? 얘네가, 아이고 자꾸 선생님이 이거를 음. 얘네가 관계대명사 절이야. 얘가 얘가 얘가. 그렇지? 얘가 여기까지. 얘네들이 다 관계대명사 절로 앞에 있는 선행사, 명사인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준다, 수식해준다 이거야. 이해되죠? 자, 그리고 여기 잘 들어봐. 주격관계대명사 절에서 동사는 선행사의 인칭과 수에 일치시킨다. 우리 항상 선생님이 주의하고 하는 건 뭐야? 수일치, 그 다음에 시제일치. 그치? 여기서 이제 수일치를 시키는 거를 어떻게 시키느냐면 이제 이 동사에다 수일치 시키잖아. 우리가 s나 es 붙여가지고 현재형이든지 과거형을 붙이잖아. 그지? 자, 여기 본문, 예문을 보면 돼. I'm looking for, look for는 찾다야. 나는 찾고 있어요. 한 소년을. 근데 그 소년이 어떤 소년이야? 에, 파란색 티셔츠를 입고 있는. 그지? 자, a boy. 한 명이지. 여기, 여기가 관계대명사 나왔지? 자, 여기 진행형을 쓴 거야. is, ing. 그지? 이 boy에 맞춰서 수를 맞춰서 is를 쓴다 이거야. 이거 단수니까. 그렇지? 왜냐면, 자, 왜냐면 왜 그럴까? 얘네들이 전부 다 이게 관계대명사 절이 앞에 명, 이 명사인 선행사 a boy를 꾸며주니까. 그러니까 얘가 곧 얘란 말이야. 그러니까 a boy니까 여기 얘 한 명이니까 is를 수일치를 시켜줘야 된다 이 말이야. 오케이? 그 다음에 선행사가 사람, 사물, 동물일 경우에는 그러니까 사람과 사물, 동물. 선행사가 두 개란 얘기지. 이럴 때는 관계대명사를 that을 쓴다. 쓰다. 쓰나? 이거 뭐야? 쓴다. 음, misprint 에, 뭐야, 타이핑이 됐어요. 봅시다. 어떻게 되나. Look at, 보세요. 저 남자와 그의 개를. 자, 선행사가 사람도 나오고 동물도 나왔네. 동물이나 사물일 때, 그지? 그럴 때는 선행사가 두 개란 말이야. 이럴 때는 that을 쓴다는 거야. 여기 who를 쓰면 안 되고 that을 쓴다는 얘기야. 근데 여기도 일치를 시켰지. 봐봐. 선행사가 둘이잖아. 둘. 복수잖아. 그지? 그러니까 are가 된 거야. 그렇지? 다시 한번 이게 전부 다 지금 관계대명사 절로 앞에 여기 선행사 얘네들을 꾸며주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에, 자전거를 타고 있는 그 사람과 강아지를 봐라, 이런 표현이 되겠지. 이해되죠? 자, 그런데 자, 관계대명사를 생략할 수가 있다. 관계대명사. 딱 두 가지라고 생각하면 돼. 하나는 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러니까 관계대명사가 아직 우리가 안 배웠지만 목적격으로 쓰일 때 생략할 수 있어. 두 번째는 자, 주격으로 쓰였는데 이제 예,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있을 때, 요럴 때 요거 요거를 통째로 요렇게 예, 생략할 수가 있어요. 볼까요? Do you know? 너 아니 저 소녀를? 근데 어떤 소녀냐면 여기가 다 관계대명사 절이야, 그지? 이게 앞에 있는 명사 선행사를 꾸며주는 거야. Who도 되고 that도 되지, 사람이니까, 그지? Is singing on stage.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 저 소녀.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예, 봐봐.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is 있지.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까지 얘네 통째로 다 얘네를 얘네를 통째로 날려버려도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이 문장만 남아있을 수 있는 거야. Do you know the girl singing on stage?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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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버리면은 이렇게 되겠지. Do you know the girl singing on stage? 그 무대에서 노래 부르고 있는 소녀를 너는 아니? 이런 말이죠. 요 사이에 이렇게 사이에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됐다는 거. 자, 두 번째로 접속사 if. 접속사. 접속사가 뭐야? 접속사가. 접속사는 뭐를 하는 거야? 원래 역할이 문장과 아, 문장을 연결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절과 절을 연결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접속사는 에, 이렇게 문장 두 개 문장을 연결해 주는 거야. 근데 여기 접속사가 있는 문장을 앞에다 썼어. 만약에 얘를 먼저 쓴다면 이것처럼 자, 이렇게 요 문장 하나, 요 문장 하나 있지. 요게 접속사가 들어가는 거야. 근데 요게 이제 이걸 앞으로 뺐을 뿐이야. 이 문장은. 이해되죠? 좋아요. 그러면 접속사 중에서 if가 있어. If. 근데 만약 뭐뭐라면이라는 이건 조건이지, 조건. 만약 뭐뭐가 된다면 뭐뭐라면 이런 조건, 조건절이라고 말해요. 조건절. 절은 뭘 절이라 그래? 주어와 동사가 있는 거 절이라 그러지. 그러니까 if가 있고 주어 동사가 있으면 이걸 조건절이야. 주어가 동사 한다면, 주어가 동사라면 이런 뜻이야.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이라고 하는데 보자. If you have a question, 너가 만약 질문이 있다면 call me anytime. 나에게 언제라도 전화해라. 이런 이런 거지. 이게 if 조건절이야. 그 다음에 he can come to the party. 그는 올 수 있어, 그 파티에. If he isn't busy. 그가 바쁘지 않으면, 그치? 뭐뭐 하면. 이렇게 조건절이야. 자, 근데 진짜 배우려는 것은 여기에 있어. 잘 보세요. 좀 아까 다시 보자. 여기에서는 우리가 그냥 if 조건절 나왔고 여기도 if 조건절 나왔어. 근데 요 아래 문장에서는 말이지. 이것이 뭘 나타내느냐면 이제 그 미래를 나타낼 때 if절이 조건을 나타내는 if절에서는 미래를 표현할 때 미래를 뜻하지 않, 미래를 뜻하는 조동사를 쓰지 않고 현재 시제로 쓴다라는 규칙이 있어. 이건 너무너무 중요해. 시험에도 꼭 나올 뿐더러 이제 영어 회화에서도 많이 중요해요. 보십시오. 여기 If the exam is over early. 그 시험이 일찍 일찍 끝나면, 자, 일찍 끝나면 미래지. 미래. 이 미래에 일찍 끝날 것 같으면 I will go shopping. 나는 쇼핑하러 갈 거야. 나의 친구들과 함께. 그지? 자, 여기서 잘 봐요. 잘 봐요. If 조건절은 얘가야. 얘야. 그지? If 조건절. 얘는 자, 절과 얘도 절이야. 그지? 얘는 조건, 얘는 얘가 if절이야. 그지? 얘는 if절이 아니지? If절 안에 if절 안에서는 미래를 표현할 때 if절이 아닌 데는 will을 미래를 썼어. 그지? 그 if절 안에서는 미래를 쓸 때 미래를 뜻하는 조동사 will을 쓰지 않고 이렇게 현재 시제를 쓴다는 거야. 현재 시제. 그 시험이 일찍 끝나면 미래인데 이렇게 미래 시제를 안 쓰고 이제 현재형을 쓴다는 거야. 여기는 여기는 미래형을 썼어. 이해되죠? 자, 또 봅시다. 다음 문장. 수미 will visit. 수미는 방문할 거야. 그녀의 아, 조부모님을. 미래니까 will을 썼어. 그지? 만약에 그녀가 예, 이번 주에 이번 주말에 시간이 있다면. 이번 주는 언제야? 미래잖아. 미래. 그지? 분명히 미래를 말하고 있어. 근데 여기는 she 음, 좀 이렇게 보자. She will have time라고 안 썼어. 그치? 왜? 뭐 때문에? 요거 때문에. If 때문에. If 조건절에서는 미래를 나타낼 때도 미래를 뜻하는 조동사를 쓰지 않고 현재 시제를 쓴다. 현재 시제. 잘 들으세요. 동사 원형이 아니야. 이건 현재 시제야. 자, she니까 has가 되는 거야. have가 아니라. 그게 현재니까. 자, she라는 동사의 현재, 아니, she라는 주어의 현재 시제는 has잖아. have가 아니라. 그지? 이해됩니까? 음, 잘 생각하면 이렇게 어렵지 않아요. 우리 문제도 이따 풀어보면서 한번 체크해 보자고. 자, 접속사 unless는 만약 뭐뭐하지 않는다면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if not 같은 의미겠지. 응? 그러니까 만약 뭐뭐 한다면은 if였으니까, 그지? 뭐뭐 하지 않는다면은 unless랑 같은 뜻이라는 얘기야. 자, you may catch. 너는 음, a cold. catch a cold는 감기에 걸리다는 뜻이야. 이거 이렇게 숙어 외워두세요. catch a cold. 너는 감기에 걸릴 수도 있어. 그죠? Unless 뭐뭐 하지 않는다면 you wear a jacket. 너가 자켓을 입지 않는다면. 자, 이것도 조건절이야. 그래서 미래의 뜻, 아, 자, 미래를 뜻하는 조동사를 쓰지 않고 현재 시제를 쓴 거야. you에 대한 현재 시제는 wear겠지, wear. 그죠? 자, 이거는 if not으로 바꿔 쓸 수 있어요. You may catch a cold if you don't wear. 여기 not이 들어있는 거지. do not이니까. 이해되지?
You may catch a cold if you don't wear a jacket. 이렇게도 바꿀 수 있다. 만약 뭐뭐 하지 않는다면, 만약 뭐뭐라면 일 때는 if를 쓰면 되고, 만약 뭐뭐가 아니라면, 뭐뭐 하지 않는다면 그러면 unless 또는 음, if not을 써주면 돼요. 자, 그럼 우리 이제까지 배운 것을 문제를 풀어보면서 한번 다시 익혀봅시다. 아, 여러분 지금 stop 시켜놓고 문제를 풀고 나서 그 다음에 다 풀어보고 와야 돼. 오케이? 좋아요. 다 풀어보고 왔죠? 좋아요. 괄호 안에서 어법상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The girl, 그 소녀. Borrowed, 빌려줬어요. 나의 우산을. 어. 나의 우산을 빌려준, 빌려간, borrow는 빌리다지, 빌리다. 빌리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나의 우산을 빌려간 그 소녀겠네. 그지? 여기까지가 다 주어야. 여기 동사, 얘가 본동사야. 셀리입니다. 그지? 이 형식 문장이야. 그 소녀, 어? 관계대명사가 사람이네. 그럼 who를 써야지. which는 아니지. 그 소녀, 누구냐면 빌, 어, 빌린, 나의 우산을 빌린 그 소녀는 셀리입니다. 되겠죠? 다음, you are tired. 너는 피곤하다. Get some rest. 어, 좀 피곤하면 휴식 좀 취해. 이런 말이겠지. If가 되겠네. 피곤하지 않다면이 아니라 피곤하면 어, 휴식 좀 취해. Get rest는 휴식을 취하다. 좀 쉬다 이런 뜻이잖아. 그렇지? 좋아. 어법상 틀린 부분을 찾아 바르게 고쳐 쓰시오. The student who are late for class is Tom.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먼저 풀었어요? 답이 뭐야? 뭐가 잘못됐어? 봅시다. The student. 자, 얘가 관계대명사네. 그지? 관계대명사가 이제 이렇게 이 관계대명사 절, 이 관계대명사 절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 거야. 선행사지, 그지? 근데 the student는 뭐야? 학생이 한 명이잖아. 그러니까 are가 아니라 is가 돼야 되지. 그지? 시, 수, 시, 어, 수일치. 수일치 시켜야 된다 그랬지, 그지? 그래서 뭐야? 수업에 늦은 그 학생은 탐입니다. 이렇게 돼야 되겠지. 다음에 If it will be not be, be hot tomorrow. 내일 뜨겁지가 않으면, 덥지 않으면 I will go to the beach. 나는 해변에 갈 거야. 뭐가 잘못됐어? 그렇지. 자, if 조건절, 조건 뭐뭐 하면 if 조건절에선 미래를 표현할 때 동사를 뭘로 한다고? 반드시 현재 시제, 현재 시제를 쓴다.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it will be hot이 아니라 it will be를 쓰지 않고 it is. is의 현재형은 is니까. If it is hot tomorrow. 내일이지만 will을 쓰지 않고 현재 시제로 쓴다 이거야. 이거 아까 위에서도 설명했는데 이해되죠? 근데 if 조건절에서만 그런 거야. 여기 if절이 아닌 이 절에서는 미래형을 쓸 수 있는 겁니다.
좋아요. 자, 다음 이제 가로 안에 이용해서 문장을 완성하시오요. 빨간색 표지의 책은, 책은 책인데, 아이고, sorry. 책은 책인데 빨간색 표지의 책이야. 그지? 내 것이다. 그 책. 근데 어떤 책? 어떤 책이냐면, 자, 선행사가 사물이야. 그지? 그럼 which를 쓸 수 있겠죠. which나 또 대신 뭘 쓸 수 있어? 그렇지. that을 쓸 수 있어. The book which 어, 빨간색을 갖고 있어. 빨간색을 갖고 있는, 빨간색 표지를 갖고 있으니까 has가 좋겠네. has. 그렇지? 이 have를 쓰라 그랬지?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수일치 시킨 거야. 봐, 주어가 삼 인칭 단수니까 has가 맞지. The book which has a red cover까지가 주어야. 그지요? 빨간색 커버를 가지고 있는 그 책은 내 겁니다. 그죠? 다음, 어두우면 그것을 명확하게 볼 수 없다. 조건절이야. If it is 그냥 dark 쓰면 되지 뭐. If it is dark. 어두우면, 자, 우리가 날씨나 명암을 말할 땐 비인칭 주어 it을 쓰죠. If it is dark, you can't see it clearly. 분명하게 또렷이, 또렷이 이런 말이지. 다음, 에이미가 최선을 다한다면 A를 받을 것이다. 자, 이걸 맞았을까요, 여러분? 자, 뭐뭐 한다면, 뭐뭐 한다면 A를 받을 것이다. 어, 미래를 뜻하네, 그죠? Amy will get an A. 에이미는 받을 거야, A를. 여기까지는 좋았어. 근데 이 조건절이야, 그죠? If 다음에, 자, 에이미를 받고 에이미가 앞에 있으니까 우리는 she를 할까? If she, 뭘까? 미래를 뜻할 때, 미래를 뜻할 때, if 조건절에서는 현재 시제를 쓴다 그랬어. 현재 시제. 그렇죠? 맞았을까? 원래 do one's best잖아. 최선을 다하다가. 그지? Do one's best. 근데 주어가 she야, she. 그러니까 뭐가 돼야 돼? 여기는 자, she will do가 아니라 she does가 돼야 되죠. 이거 맞았을까? She does가 돼야 돼. 이거는 현재 시제가 돼야 되니까 현재 시제. 그렇죠? 어, she에 맞는 do의 현재 시제는 does니까 she does her, her best. 그러니까 만약에 그녀가 최선을 다한다면 에이미는 A 학점을 받을 겁니다. 미래를 뜻하는 거. 자, 어땠어요? 자, 여기서 조금 이제 예문이 많지 않아서 음, 조금 이해가 덜 됐어도 우리 수업 시간에도 좀 문제 풀면서 하고 그리고 또 문법 어, 이제 그걸 활용하고 문제를 풀면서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면 완벽하게 자기 것을 될 수 있을 것이에요. 혹시 좀 잘 이해가 안 되는 데가 있으면 다시 한번 돌려서 들으면 몇 번 반복해서 보면 좀 더 잘 이해가 되고 어, 자기 것을 만드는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오케이, 수고했습니다.